지난 27일 넷플릭스 시리즈 DP가 공개되었습니다. DP는 Deserter Pursuit의 약자로 군무이탈 체포 전담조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헌병 중에 조직되어 있는 탈영병을 잡는 군인이라는 뜻이죠. 이 작품은 레진 코믹스 웹툰인 김보통 작가의 DP 개의 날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오랜만에 화면을 통해 만나는 정해인 배우와 이제는 충무로의 대세로 완전히 자리매김한 구교환 배우가 투톱으로 하나의 DP조를 이루면서 펼쳐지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드라마보다는 영화를 훨씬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저에게는 배우들보다는 감독이 더 눈에 띄었습니다. DP는 한준희 감독님이 메가폰을 잡으신 작품이죠. 아시다시피 한준희 감독님은 영화 감독이십니다. 지금까지 총 2편을 연출하셨는데요. 첫 작품이자 데뷔작은 차이나타운이고 다음 작품은 뺑반이었죠. 둘 다 흥행적으로 대성을 하지는 못했지만 아마도 많이들 아실 것이라는 혹은 들어는 보셨을 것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왜냐하면 두 영화 모두 개봉 당시 대중영화로서 꽤 주목을 받던 작품들이었거든요. 뺑반은 특히 더욱 그랬고요. TMI로 차이나타운의 고경표 배우님이 DP 첫 번째 편인 꽃을 든 남자 편에 특별 출연하기도 했고요. 뺑반의 손석구 배우님이 임지섭 대위 역으로 우정 출연을 하기도 했죠. 저는 차이나타운과 뺑반 두 편을 모두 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감흥을 말씀드리면 두 영화 모두 대단히 훌륭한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지만 한준희 감독님께서 영화 속에 구축하고 싶어하는 세계가 확실하다는 인상은 받았습니다. DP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독님의 세계가 어느 정도 녹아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여성 캐릭터를 다루는 지점이 그렇습니다. 한준희의 영화들을 보면 지금까지 남성들의 전유물이었던 역할에 여성을 자리매김합니다. 차이나타운의 밑바닥 범죄 집단의 보스인 엄마 역할엔 김혜수 배우님이 나오시죠. 참고로 김혜수 배우님은 이 영화로 35회 한국영화평론가 협회상과 21회 춘사영화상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으셨습니다. 말인즉슨 연기를 끝내주게 했다는 뜻이기도 하겠지만 이 캐릭터에 대한 감독의 디렉도 상당히 훌륭했다는 방증이겠죠. 즉 한준희 감독님이 여성 캐릭터를 적극적으로 그리고 유려하게 구축해내시는 분이라는 증거일 겁니다. 뺑반의 경우에도 육체파 강력계 형사 시연 역할을 공효진 배우님이 맡으셨습니다. 이 또한 그동안 남성 배우들이 많이 맡았던 역할이죠. DP에서도 유사한 맥락이 보입니다. 시리즈 세 번째 이야기 그 여자 편. 극의 마지막 문영옥의 행보는 예상을 뒤엎습니다. 그녀는 극의 어느 지점까지는 애인인 정현민에게 속칭 공사를 당해서 돈도 마음도 물심양면으로 바치고 심지어 매를 맞기도 하는 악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여성으로 묘사되죠. 안준호 역시 아버지에게 매맞고 착취당하면서 달아나지도 못하는 본인의 어머니를 떠올리며 그녀를 안타깝게 바라봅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나죠. 그녀가 현민을 위해 가져온 돈은 가짜 돈이었고 심지어 그녀는 진짜 돈을 가지고 떠납니다. 그 뒤 영옥과 준호의 통화를 들어보면 사실 영옥도 속고 속이는 이 판에서 꽤 주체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게 드러납니다. 어떻게 보면 이 DP 대원들이 영옥의 손 위에서 놀아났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DP에도 한준희의 세계에서 보이던 여성 주체성이 어려 있는 거죠. 물론 그의 영화들에 비해서는 유약한 수준이겠지만요. DP에서 보이는 감독의 또 다른 특징은 잔혹성입니다. 제가 보기에 DP는 15세 관람가 치고는 상당히 자극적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군내 폭력은 물론이고 성적인 군기를 위반하는 등의 거북한 묘사들도 꽤나 짙게 나오죠. 이 지점에서 사실 저는 감독의 정체 파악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저러한 묘사가 정말로 군대 내에 뿌리 깊은 악을 드러내기 위함이 목적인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감독 본인이 저런 자극적이고 잔혹한 묘사에 매료가 되어 있는 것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한준희 감독은 영화를 연출할 때도 유사한 면모를 보였었습니다. 제가 두 편의 영화에 대한 전체적인 면면이 기억이 나진 않지만 그 영화들에서 확실히 떠오르는 두 장면은 있습니다. 하나는 차이나타운에서 석현의 목을 엄마가 칼로 베는 장면이었고요. 또 하나는 생반에서 재철이 자신을 비아냥거리는 인물의 머리에 헬멧을 씌운 뒤 드릴로 뚫는 장면입니다. 두 씬 모두 그 잔혹성 때문에 제 뇌리에 박힌 거죠. 물론 언급드렸듯 감독님의 작품을 몇 개 더 만나야 이런 잔혹한 묘사에 대한 원인 추정이 가능할 것 같지만 아무튼 DP에서도 이런 특징은 진하게 나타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DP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드라마가 축조해낸 리얼리즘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 한호열과 안준호가 판타지적인 인물로 보이는 이유, 그리고 왜 조석봉의 비극이 발생한 곳은 땅굴이었어야 했나에 대한 원인 분석까지 DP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이병 안준호.
너 어린 놈 눈빛이 왜 그러냐?
너는 그냥 왁구가 마음에 안 들어.
이병. 이병.
제 생각에 DP의 미학은 리얼리즘입니다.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이야기 자체도 현실의 사건들을 모티브로 한 것으로 보이죠. 현실에서 있음직한 혹은 우리가 뉴스를 통해 봤음직한 사건들을 한데 모아 극화시켜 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또한 DP들이 사용하는 국방부 전용 추적 사이트라든지 등등 그들이 활동하는 면면은 실제 이 집단의 내부자가 정보를 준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사실 DP는 시작부터 자신의 정체성을 선포합니다. 1부의 초반, 배달 알바를 하는 준호는 손님에게 기분 나쁜 의심을 받은 후 가게로 돌아오죠. 그때 TV에는 2014년 박근혜 대통령이 국군의 날 행사에 참여하여 연설을 하는 내용이 나오면서 윤일병 사망 사건의 뉴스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DP는 실제 뉴스와 사건으로 포문을 열고 있는 거죠. 저에게 이런 도입은 이 드라마는 대한민국의 모든 윤일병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라는 선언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훈련소에서 준호가 입고 있던 군복은 구식 전투복인 소위 말해 개구리복이고 자대 배치를 받은 후에는 신형 전투복을 입고 있는 묘사에서도 극의 시기를 2014년 전후로 특정 지을 수 있기도 합니다. 아무튼 제가 보기에 이러한 리얼리즘을 극대화하기 위해 DP에서는 세네병의 주요 인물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익숙치 않은 배우들을 캐스팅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내무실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은 최대한 현실과 맞닿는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요. 예를 들면 이것은 근작 인질에서의 캐스팅 방법과 유사합니다. 황정민 배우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화 속에서 배우 황정민이 납치당하는 상황을 실감나게 하기 위해 인질범들 역할로 관객들에게 익숙치 않은 배우들을 차용하는 것이 중요했다. DP도 비슷한 맥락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독님은 단순히 병영 추적 스릴러 같은 장르물을 만들기보다는 이 시리즈에 어떤 현실적 함의를 부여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결국 대한민국의 폭력의 역사와 그 시발점이 되는 군대라는 조직에 대한 비판 의식일 텐데 그 이야기는 챕터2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군대의 부조리를 주제로 하는 리얼리즘이 미학인 드라마를 만들다 보면 자연스레 대중적인 중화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저 폭력적인 실체만을 영상화한다면 보는 이들에게 상당히 불편함과 무거운 마음만을 안겨줄 수 있겠죠. 물론 그런 고발성의 훌륭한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대중들을 대상으로 하는 DP와 같은 넷플릭스 시리즈에서 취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방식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엔 리얼리즘을 약화시키는 방법으로 정반대편의 판타지가 필요했을 것으로 보이는 거죠.
바로 그 역할이 두 주인공인 안준호와 김호열인 겁니다. 물론 준호는 완전히 판타지적인 인물이라기보다는 리얼리즘과 판타지의 경계에 있는 인물일 겁니다. 어느 정도는 물론 다소 극단적인 상황에 놓여있긴 하지만 아무튼 현시대의 청춘을 반영하는 측면이 있으니까요. 또한 그는 판타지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다분히 남성적인 이야기가 펼쳐지는 군대에 대한 드라마에 여성 관객을 끌어들이기 위한 정해인이라는 판타지가 그것이겠죠. 반면에 호열은 100% 판타지적인 인물로 보이는 거예요. 그는 극에서 불현듯 등장하는데 물론 짬이 있어서 그렇겠지만 DP 업무에 대해 상당한 고수이면서 동시에 츤데레이기까지 하죠. 게다가 같이 휴가를 나가 본인의 집에서 준호와 함께 라면을 먹을 때 정도 말고는 호열의 가정사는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호열은 극에서 과거가 불명확한 인물로 묘사됩니다. 가정사가 모두 공개되는 준호와는 명징하게 대조가 되죠. 제 생각에 이 인물은 준호에게 위로가 되고 극에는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축조된 판타지적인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호열은 이러한 폭력의 군대에서 어딘가에 존재하긴 하겠지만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 그러나 어딘가에는 꼭 있어야만 하는 바램이 투영된 인물인 거죠. 결국 이 판타지를 통해서 더 돋보이는 것은 작품의 리얼리즘입니다. 즉 DP는 판타지를 통해 리얼리즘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작품인 거죠.
엄마, 미안해.
군대 안 왔으면.
DP의 5편 군견과 6편 방관자들은 조석봉 일병의 탈영을 주제로 합니다. 그는 자신을 가장 괴롭힌 선임이었던 전역한 황장수 병장을 찾아가 린치를 가하죠. 조석봉은 최초의 DP조에게 붙잡히지만 다시 탈출해서 황장수를 납치하기에 이릅니다. 최종적으로 그가 황장수를 끌고 간 곳은 어떤 땅굴이었죠. 저에게는 대단원의 막이 내려가는 이 장소가 상당히 의미심장해 보이더라고요. DP에서는 한 병사에 의해 이 땅굴에 대한 배경이 설명됩니다. 원래는 북한 간첩들이 남침을 위해 파놓은 땅굴인데 이제는 북한이 침략했을 때 남한 병사들이 숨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 그리고 이 땅굴 위에는 헌병대가 매일 구보를 뛰고 있는 사용이 중단된 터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굴은 대한민국이라는 분단국가의 정체성이 투영된 장소이면서 동시에 아이러니를 머금고 있는 공간입니다. 북한군을 위해 만들어진 곳이 현재는 남한군을 위해 사용된다는 측면에서 그렇죠. 전 이러한 지점이 감독님의 세계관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에 말씀드려야 될 것이 DP에서 보이는 여러 종류의 폭력입니다. 준호를 중심으로 본다면 아르바이트를 하는 가게의 사장님의 폭력, 여기서 말씀드리는 폭력은 언어폭력과 손찌검 수준을 포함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폭력, 또한 시리즈의 끝자락에는 경찰의 폭력도 보이죠. 조석봉을 잡기 위해 투입된 형사 한 명은 주먹에 수갑을 쥐고 그의 얼굴에 린치를 가합니다. 범인을 잡겠다는 목적보다는 다분히 응징을 위한 방식이죠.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가능할 것입니다. 사회 곳곳에 녹아있는 이 폭력은 과연 어디서 온 것인가? DP는 폭력의 시발점으로 군대를 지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군이라는 집단을 겨냥하고 있다기보다는 좀 더 확장된 의미에서 그리고 역사적 맥락을 가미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폭력의 뿌리는 과거의 군부 정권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고 그 정권이 만들어낸 군대식 사회적 분위기일 겁니다. 그런 분위기가 지속적으로 계승되고 사회 전반적으로 스며들면서 특히 남성 계층들을 통해 폭력이 나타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렇다면 한 발 더 밀고 나가서 군부정권과 군대는 왜 촉발된 것인가? 그것은 결국 분단국이라는 대한민국의 특수성 때문에 발생한 것이겠죠. 나라를 지켜야 되니까요. 준호는 박범구 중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군대를 오지 않았다면 신우석도 죽을 일이 없지 않겠냐고요. 말하자면 DP는 과연 북한의 침략을 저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 군대라는 시스템이 정말 유효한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군은 무엇을 혹은 누구를 지키고 있는 것이며 그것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어떻게 병들고 있는가. 그러니까 저 땅굴의 아이러니처럼 이미 남북 분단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이 무화되어 버렸는데 왜 그것을 위해 기능하는 군대가 존재함으로써 이런 폭력의 역사가 대한민국에서 계속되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이유로 조석봉의 비극이 비극인 채로 땅굴에서 종결되는 것은 저에게 상당히 의미심장해 보였습니다. DP는 물론 유쾌함보다는 불쾌함이 더한 드라마입니다. 언급드렸듯 여전히 자극적 연출에 대한 의문점도 드는 작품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근래 본 국내 시리즈물 중에 꽤 괜찮은 작품을 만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즌2가 기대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DP에 대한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